늦은 밤 검은 차를 쫓아가는 수상한 흰색 차. 이내 인적이 드문 곳으로 들어가자 기다렸다는 듯이 사고를 냅니다.
아유, 참. 예, 괜찮아요?
예.
어, 아, 오밤중에 이렇게 세게 달려요. 진짜 제대로 났네.
그렇게 범행을 저지르고 사라지죠. 다음날 사건 현장에 도착한 형사 태석은 어딘가 수상함을 느끼는데요.
피해자 신원 확인됐어요?
아, 지금 차량 번호 조회 중입니다. 금방 나올 겁니다.
이거 추돌 같지?
설마 이것 때문에 죽인 건 아니겠지?
차라리 그랬으면 좋겠다, 우발적으로다가.
그렇게 태석은 반장에게 연쇄살인 사건에 대한 가능성을 얘기하지만
셋 다 동일범이에요. 뭐 셋? 칠월 십오일 서산 저수지.
오히려 욕을 먹는 태석.
네가 뭔데 임마 남의 관할 사건들을 들쑤시고 다녀.
한편 살인마가 노린 다음 타겟은 천안 거대 조직의 보스인 장동수.
자, 내려.
이전과 같은 방식으로 동수를 공격하지만 상대를 잘못 골라도 한참 잘못 고른 살인마.
뭐 괜찮은 것 같은데 그냥 가십시오.
예?
오야 이씨.
예상치 못한 동수의 공격에 부상을 입고 도망갑니다. 동수는 범인의 공격에 수술까지 받게 되죠. 이내 동수가 깨어나고 동수의 부하는 상대 조직의 범행이라고 말하지만
어두워서 잘 못 보긴 했는데
아유, 상도 맞습니다, 형님.
우리 쪽 일하는 놈이 아니야. 칼에 이유도 없고 감정도 없어.
한편 태석은 이 사건도 저번 사건과 동일 범임을 직감하고 동수를 찾아오는데
자, 그날 밤에 있었던 일 나한테 싹 다 얘기해 보세요. 내가 그놈 잡아줄라니까.
아, 내가 잡는 게 빠를 것 같은데.
하지만 사건에 대해 알려주지 않는 동수. 동수는 자신이 직접 살인마를 잡으려는 것이었죠. 이후 동수는 자신의 부하에게 범인을 찾으라 명령합니다.
경찰보다 먼저 찾아야 돼.
알겠습니다, 형님.
그 사이 이대로 그냥 물러설 리 없었던 태석은 동수가 운영하는 불법 도박장을 뒤집어 놓는데요.
자, 지금부터 성인 오락실 불법 영업 단속을 시작합니다. 야, 여기 사장 어딨어? 사장 오라 그래!
결국 이걸 빌미로 동수에게 협조를 부탁하죠. 그럼에도 협조적으로 나오지 않는 동수. 태석은 그런 동수에게 범인의 특별한 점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보통 사이코패스들하고 달라. 네가 그 증거고. 보통 사이코패스들이 여자를 타겟으로 하거나 자기보다 작고 약한 상대를 건드리거든. 근데 이 새끼는 아무나 막 죽여.
야, 내가 딱 잡아가지고 검찰 넘기고 재판 때려서 깜빵 쳐넣어줄 거 아니냐고.
그 다음엔 그게 끝이다.
이런 이유로 범인이 경찰에게 잡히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동수는 태석의 협조 요청을 거절하죠. 한편 범인의 행방을 찾으란 명령을 받은 동수의 부하는 범인의 차와 함께 범행에 사용된 칼을 찾아오는데요.
그 새끼 아직 못 찾았냐?
그 신탄진 쪽으로 하는 국도변에서 그 새끼 차를 찾았습니다. 우리 형님, 그걸 뭐 버린 건지 흘린 건지 차에서 한 삼, 사 킬로미터 떨어진 데서 애들이 주워왔습니다.
결국 동수는 찾아온 물건들을 이용해 태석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하게 됩니다.
신탄진 살인사건 알지?
근데 왜?
그 새끼 짓이야.
나 나쁜 놈이 더 나쁜 놈을 잡겠다?
아니지. 나쁜 놈 둘이 더 나쁜 놈 하나를 잡는 거지. 우리 애들 쓰고 진행비도 내가 돼.
뭐 그 새끼 둘로 나눠?
뭐 먼저 잡는 사람이 갖는 거지.
내 손에 잡히면은 법대로 처리하고 네 손에 잡히면 골로 간다.
태석은 인력 지원을 해주지 않던 반장 때문에 이 제안을 받아들이게 되죠. 하지만 이 둘은 서로 상대방을 이용할 생각밖에 없었죠.
내 말 잘 들으면은 살인사건 다섯 개 한 방에 해결된다. 먼저 조폭 새끼를 쫙 풀어가지고 그 새끼 찾게 하고 마지막에 우리가 잡으면 게임 세트.
형사 새끼를 어떻게 믿습니까?
단물 빠지면 뱉을 거야.
태석은 일단 동수의 부하들이 찾아온 증거물에 대해 조사를 시작하고 동수는 부하들을 이용해 인력 지원에 나섭니다.
결국엔 우리가 잡을 수밖에 없어. 그 전에 상도부터 정리하자.
한편 일이 진행되는 동안 동수는 범인의 칼을 이용해 상대 조직 보스를 제거하려 하는데요. 그리고 사건 현장에 일부러 범인이 사용한 칼을 남기죠.
이상한 새끼네 이거. 범행 도구를 보란 듯이 두고 왔네.
이 판국에 이제 하다 하다 조폭 두 분까지 죽었어. 이거 어떡할 거냐고! 뚫린 입들 있으면 말 좀 해보라고 새끼들아!
이 사건 때문에 한 소리 들은 태석은 동수를 찾아갑니다.
네가 준 거 결과 나왔는데 최근 석 달 동안 충남 일대에서 살해된 피해자들 유전자가 거의 다 나왔어.
그래?
허상도 현장에 있던 칼에서 허상도 디엔에이에다가 트럭기사, 개사육장 주인 디엔에이까지 다 나왔어.
뭐?
이거 이제 연쇄살인 사건으로 공식 전환될 거야.
너지? 너지?
말해봐 이 새끼야. 네가 허상도 죽였지?
그래, 내가 죽였다. 달라진 거 없어. 우리 같이 그 새끼만 잡으면 되는 거야. 알았냐?
따라서 경찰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이전 사건들의 피해자들도 동일범에 의해 살해된 것으로
저건 내가 한 게 아닌데.
경찰은 이번 특별수사본부에 충남경찰청 광역수사
이 사건을 뉴스로 접한 살인마는 상대 조직 보스의 장례식을 찾아가는데요.
형님 얘기를 다 오시고.
당연히 와야지. 친구인데.
조직 이인자에게 쪽지를 전한 살인마. 이 쪽지를 본 이인자는 동수를 의심하게 되고 살인마의 차를 조사하던 태석과 동수를 습격합니다.
방금 너도 그 새끼 찔렀다 그랬지?
어, 왜?
뭐 하나 나온 것 같아. 씨.
이 싸움 끝에 살인을 저지르게 된 태석.
야, 야, 끝났어, 그만해. 너 빨리 가. 내가 정리할 거니까.
일단 좀
빨리 가라고, 이 개새끼야!
내가 처음부터 연쇄라고 했잖아, 내가. 근데 이래 뭐 저 새끼들 뭘 하는데.
태석은 동료의 도움으로 살인범의 거처를 찾아가게 되는데요.
남은 흔적 갖고 겨우 찾아냈는데 행불자더라고. 근데 네가 준 핸들 커버에서도 그런 게 나왔거든?
아, 이번에 너무 오래 안 오네. 아, 뭔 일 있나 싶어서 신고는 해놨는데.
문제 같은 거 없었어요?
그곳에서 살인범의 사진을 구하게 되고
야, 사진 하나 보냈으니까 확인하고.
야, 들어봐.
동수와 함께 범인을 잡으러 출동합니다.
장동수 사건 이후로 이 지역으로 숨어들은 겁니다.
개새끼가 너 지금 뭐라 그랬어, 이 새끼야.
이 새끼 못 잡으면은 우리 다 병신 되는 거야, 이 새끼들아!
지금부터 너희들 임무는 딱 하나다. 이 새끼를 무조건 잡는다.
과연 이 두 사람은 범인을 잡을 수 있을까요? 만약 잡는다면 누구의 손에 잡히게 될까요? 지금까지 형사와 조직 보스에 어울리지 않는 공조 이야기, 악인전이었습니다. 영화 악인전은 나쁜 놈이 더 나쁜 놈을 잡는다 라는 조금 신선한 소재를 사용해 만든 영화인데요. 거대 조직과 경찰이 손을 잡아 연쇄살인범을 잡는다는 내용에서도 알 수 있듯 시원한 액션씬을 볼 수 있었던 영화였습니다. 이 영화에서 연쇄살인범 역을 맡은 김성규 배우가 범죄도시에서 양태역을 맡았던 배우인데요. 범죄도시에서만큼이나 소름돋는 연기를 보여줘 이 영화에 더 몰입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배우들의 거침없는 액션 영화를 보고 싶은 분들께 이 영화 추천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